아, 덤벼보라고 님이 제보해주신 겁니까? 미니버스에 연료통을 깔고 뭐 터트리면 뭐라고 하는데?
미니버스에서 연료통을 터트리면 뭐 날아가나?
이게 말이 되니? <laughs> 헛소리를 또. 오! 어?
예?
어? 어이, 되네.
나도 하라고 할래.
김블루의 실험일기. 나 방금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했어요. 하나만 해볼까? 하나만? 처음은 약하게 해보는 거지. 좋았어. 운전석에 타는 게 아니래.
수류탄 어디다 놔 정확히?
그냥 연료통 터트리게. 굴려 굴려. 타!
준비하시고 쏘세요.
네!
우후! 요런 느낌이구나. 그러면은 연료통을 다섯 개를 깔면 하나, 둘, 오케이, 뽑아!
셋, 넷, 다섯.
타! 점프! 우와! <laughs> 우와! 레게노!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개꿀잼, 개꿀잼,
다섯 개가 이 정도면? 열 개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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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차를 먼저 올려두자. 굴려, 굴려. 하나, 둘, 셋.
하나, 셋.
타!
야!
간다!
야!
우와! <laughs> 우와! <laughs> 나 내린다! 연다 안녕! <laughs>
오!
오, 뭐야, 쟤가 왜 더 빨라? 얘가 왜 더 빨라?
아, 난
<laughs> 대박. 아니 너무 재밌. 이게 고작 스무 개다.
어, 김블루.
<laughs> 너무 재밌다. <laughs> 이게 배틀그라운드지. 이게 배그지. 이게 근데 뒤에 적힌 말이 더 소름인 게 있었어. 그 훈련장을 뚫으면 차에서 내리고요. 그럼 죽고 관전할 수 있고 순위도 볼 수 있대.
응?
훈련장에서 죽을 수 있다는 거야.
헐, 쉣!
오늘 목표는 훈련장에서 죽는 겁니다. <laughs> 저기를 장대 높이 뛰기처럼 휘웅하고 날라서 저걸 넘어가면은 성공인 거지.
뒤졌다. 야, 기다려.
뒤졌다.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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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타!
야, 됐어! 아!
간다! 지구 탈출! 우와! 잠시만, 물인데? 물인데?
어때?
물인데?
어때?
다리 위로, 차리 다리 위로.
조종해! 캡틴!
조정중, 조정중! 안돼! 혹시 날아가는 방이 위가 아니고 대각선으로 날아가라는 게 아닐까? 설명이 맵을 이탈하면이라 적혀 있었으니까. 그리고 또 미니버스 말고도 되지 않을까? 아니, 생각보다 미니버스가 무겁기 때문에 좀 더 가벼운 오토바이나 넓은 면적의 미라도 같은 걸로 팡 해버리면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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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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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간다!
어!
아, 아 얘는 약하네.
에이, 맞네.
아 다시 하면 안 되네.
아이, 아, 뭔가 약하네. 아이. 어, 얘로 해볼까?
오? 너 혼자 타야 돼. 알지? 잘 다녀와.
갔다 올게.
잘 가. 살아서 만나.
갔다 올게, 아빠. 아빠 올 때 메로나. 오빠, 나.
간다.
아, 어?
가자.
어.
으아! <laughs>
죽였어!
어, 어, 나 여자 날아간 거 본 사람 나랑 완전 반대편으로 날아.
<laughs> 어, 개꿀잼.
어.
정말 진짜 레알.
우와! 우와!
어?
우와!
나 핫!
우와!
핫!
오! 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가나요?
아, 와, 진짜 아깝다.
아!
와, 거의 다 왔는데 이거는. 어, 근데 가능성을 봤어.
어?
조금만 각도가 더 높았으면 이건 뚫었어.
어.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이거? 그 영화 중에 미로 탈출하는 영화 메이즈 러너. 그래. 안 될 거 알면서 계속 도전하는, 탈출 못하는데 탈출하려고 노력하는. 오늘은 탈출한다.
바꿔 바꿔.
오!
이야!
높이가 살짝, 어, 높이 넘었다.
어, 어, 높이 넘었다. 높이 넘었다. 높이 넘었다.
높이 넘었네. 그러면 여기서 각도만 맞추면 돼.
아, 높이 일단 넘었어.
방향만.
어, 게다가 차도 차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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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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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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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이거 어디에요? 이거 어디야? <laughs> 유튜버의 삶이란 여러분들 이렇게 살지 마세요. 이 세계 저 안돼. 봐봐 얘들아, 이게 쉬운 직업이 어딨니? 지금 이거 한 시간 반째 이 시커리 하고 있다. <laughs> 간다!
오케이, 발사!
저 세상 너머로
아이고,
가자!
아이, 따! 어, 이거 된다.
우와! 오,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된다. 된다. 된다.
이거 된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까지 힘들게 살아야 되다니. 한 번은 성공하고 싶다. 그 댓글 하나가 뭐길래 나를 이렇게까지 설레게 하는가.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으니 우리 뿔몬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운전해. 앞으로 빨리 밀어. 이 번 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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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 번 타! 갔어! 아니 나는
야, 야, 그냥 수직으로 올라갔다, 야.
<laughs> 어 다시 열어.
님아, 저 어디 있어요?
너 여기 어 뭐야? 그래서 야 산삼 찾았다. <laughs> 흔드는 것 봐.
아, 어.
신봤다. 이거 두 시간째 하고 있다. 이게 말이 되냐 이거를. <laughs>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싶. 하지만 포기할 수 없어. 우리 유튜브 가게의 완성은 성공으로 만드는 것.
<laughs> 오늘 이거 하나, 둘, 셋, 헛!
안 된 걸 되게 한다. 하나 둘 셋.
좀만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좀만 더. 아.
늦었어.
짜! <laughs> 이러니까 수직으로 올라가잖아.
<laughs>
<laughs> 와!
높이는 완벽해.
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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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오! 오! 그래서 내려버리면?
아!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laughs> 넘어간다!
넘어, 넘었다.
<laughs> 이거를 <laughs> 넘었다.
어.
넘었어. 여기 어디야? 유하 드디어
아, 나 돌아왔어. <laughs>
돌아왔다고?
어, 넘었어.
우와, 나 아직 안 돌아감. 오,
오,
유하.
야, 오, 돌아왔다.
오.
여기 어디야? 야, 레전드 레전드.
하나, 둘, 셋. 완벽하다. 진짜 완벽하다.
좋아! 좋아!
짜! 내린다!
지금이야! 우와!
오, 슈퍼마리오!
<laughs> 우와!
슈퍼마리오! 계속 올라간다!
와!
와!
레전드!
오, 오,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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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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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어, 나 맵 안 보여, 맵 안 보여.
맵 네모네, 맵 네모네, 뭐야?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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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아, 내리라는 게 이 뜻이었구나.
아, 레전드!
우와! 우와, 레전드.
아, 레전드!
우와! 맵 탈출! 야, 이거 그 자체가 썸네일인데, 이거는.
아,
와, 레전드.
와!
어, 죽었어!
어?
죽었다!
어, 어, 나 죽었다!
야,
<laughs> 십칠 등!
십팔 등.
관전! 오, 관전 돼!
반전돼? 와, 레전드.
헐!
헐, 대박. 헐, 뭐야. 덤벼보라고님 너무 고맙습니다. 와, 진짜 레전드.
아, 네.
이메일 적어주세요. 이메일 적어주면 제가 문상이를 다 어떻게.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하셨냐. 이게 사람이 어떻게 했냐 이걸. 우리 두 시간이 헛되지 않았어. <laughs>
진짜 레알로다가. 나 진짜 지금까지 배그 한 오천 시간 하면서 제일 신기했던 장면이야.
나도 배그하면서 내 인생 이렇게 신기한 장면이 없었다. 펍지 이걸 또 패치해야 돼. <laughs> 레전드. 펍지 내 방송 볼 텐데 오늘까지만 냅둬라. 가자!
짜! 내려! 난 된 것 같아!
진작에 내렸지. 됐어 됐어.
난 된 것 같아, 캐브로!
<laughs> 예, 안. 펍지 운영자 왔다. 안녕. <laughs>
영자는 우리 이러고 놀아요.
개꿀잼. 어, 죽었어.
오, 아!
<laughs> 야, 안 닫아.
<laughs> 근데 <laughs> 친구 되긴 한다.
레전드. 운영자님 보고 있었어요? 어때요? 소감 받습니다. 이게 뭔데 웃기지래. <laughs> 레전드.
어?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거 혹시 지인입니까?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거 참, 이거 참 어디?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살아있다는 거. 법은 죽지 않았다. 나라가 내 가슴에 총알이 두 개지요.
어, 저게지요.
<laughs>
매직키드 마수리는 아시나요?
아, 알지 알지.
키키키.
아, 매직키드 마술이 아시는구나. 나는 그거 그거 캐릭 캐릭 체인지. 너의 마음을 언락.
나의 마음을 언락!
옛날에 팽이로. 와, 탑블레이드 맞아. 탑블레이드 아시는구나. 쓰리, 투, 원, go. 왜 여기까지 왔죠? 나 기억이. 우리가 우결할 때만큼은 내가 진짜 진심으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다른 남자 만나고 세컨 만나고 나 없는 거에서 자꾸 유튜브 각 잡으려 노력하는 것도 알겠는데 그냥 목소리 좋다고 홀라당 넘어가 버리고.
내가 못된 사람이었구나. 정말 아, 쓰레기였구나.
아니.